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조용히, 더 은은하게 품격을 드러내야 합니다. 진짜 귀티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되며 말없이 쌓인 습관에서 향기로 피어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지 않지만 강력한 인상으로 남는 것이 바로 입냄새입니다. 당신의 건강을 보여주고 당신의 우아함을 완성하는 첫 단계는 입안 관리입니다. 입냄새는 단순한 구취가 아니라 몸 안의 상태를 반영하는 신호입니다. 미국 치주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만 육십 세 이상 인구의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잇몸 염증 또는 치주 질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입냄새는 마치 노화의 냄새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 십 분 단 세 가지 루틴만 실천해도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 혀 닦기입니다. 자고 일어난 직후 혀 위에 생긴 흰색 또는 노란 백태는 단순한 이물질이 아니라 수억 마리의 혐기성 박테리아 집합체입니다. 이것이 단백질을 분해하면서 황화합물을 발생시키고 심한 입냄새를 유발합니다. 이천십구 년 일본 구강위생연구소의 발표에 따르면 혀 세정만으로도 입냄새 원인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혀 클리너가 없다면 숟가락의 둥근 부분으로 중앙에서 바깥으로 두세 번만 가볍게 밀어주세요. 강하게 닦지 않아도 충분합니다. 이 십 초의 습관만으로 당신의 아침 입김은 달라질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식사 후 오일 풀링입니다. 이 방법은 삼천 년 전 인도의 아유르베다에서 시작된 건강법으로 현대 연구에서도 그 효과가 입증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칠 년 발표된 인도치과학회지 논문에 따르면 코코넛 오일로 하루 오 분에서 십 분 오일 풀링을 한 실험군은 플라그 지수와 잇몸 염증 수치가 유의미하게 감소했습니다. 코코넛 오일이나 해바라기유, 참기름 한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입에 머금고 오 분간 천천히 돌리고 헹구듯 움직여주세요. 박테리아와 독소가 흡착되며 잇몸 사이사이의 염증이 진정됩니다. 단, 절대 삼키지 마시고 사용 후엔 꼭 버리고 미온수로 헹구어주세요. 일주일만 꾸준히 해보시면 입냄새뿐 아니라 잇몸 출혈이 줄어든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밤의 천일염 가글입니다. 잇몸이 약해지고 피가 나는 분들에게 특히 효과적입니다. 한국치위생학회지에 따르면 천일염 가글은 상처 회복을 촉진하고 잇몸 내 염증 물질을 억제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소금 티스푼 반 정도, 한 모금 머금고 십 초만 가글하고 뱉어주세요. 이 마지막 루틴은 잇몸 깊숙이 남아있던 박테리아의 증식을 막아주고 하루 동안의 잔여 염증을 정리해줍니다.
아침 십 초, 점심 오 분, 저녁 십 초. 이 십 분의 루틴이 당신의 입속을 지키고 당신의 품격을 완성합니다. 입냄새는 나이가 아니라 관리의 결과입니다. 잇몸 건강은 치과 치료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습관으로 완성됩니다. 그리고 그 습관이 당신을 더 우아하게 만듭니다. 이건 단순히 입냄새를 제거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치아를 오래 지키고 말없이 느껴지는 여운을 완성하는 루틴입니다. 우아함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되고 진짜 귀티는 몸과 입, 그리고 마음을 관리할 줄 아는 사람에게만 깃듭니다. 오늘도 품격 수업과 함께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부터 나를 가꾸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